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전도사님 말씀 잘 들었나요? 선한 목자의 인도를 따라가요는 주제를 가지고 9월 넷째 주 공과 들어가 볼까요? 웰컴. 앞 낱말의 끝음절이 다른 낱말의 첫음절로 되도록 끝말 잇기를 완성해 보세요. 단 마지막 단어는 바꿀 수 없어요. 첫 번째 제시된 단어는 목자예요. 선생님은 미리 써왔어요. 목자는 양이 필요와 부족을 채워주지요. 하나님은 목자이시며 우리 모두는 양이에요. 목자이신 하나님은 우리를 특별하게 돌보아 주세요. 자, 친구들, 선생님이 목자라는 단어부터 시작해서 끝말 잇기를 이어갈게요. 목자, 자녀, 여호와, 와이파이, 이상, 상하, 하나님. 선생님께서 쓴 부분을 친구들 그대로 따라 쓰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친구들이 꼭 적어보도록 해요. 자, 어드벤처 67쪽을 볼게요. 오늘 전도사님께서 들려주신 말씀이에요. 선생님은 미리 적어왔어요. 우리 친구들도 성경책을 찾아 써보기로 해요. 별 1번 시편 23편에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무엇이라고 설명하나요? 1절에 보면은 목자와 양으로 설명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별 2번 목자는 무슨 일을 하나요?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세요. 별 3번 목자이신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특별하게 돌보고 계신가요? 3절에 영혼을 살아나게 하시고 의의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자, 68쪽 value에 들어가 볼게요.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은 우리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세요. 막힌 부분에서 선한 목자의 인도를 받아 길을 지나갈 수 있어요. 친구들, 그림을 볼까요? 길을 잃은 어린 양이 미로의 막힌 부분을 넘으려면 목자의 인도를 받아야 해요. 막힌 미로를 수정할 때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하는 것처럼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의 인도가 필요해요. 목자의 인도하심을 나타내는 지팡이 그림을 그려 미로를 수정하세요. 단 막힌 미로는 3번만 수정할 수 있어요. 선생님이 먼저 시작해 볼게요.
딴딴딴딴 따다다다단. 아, 거짓 지팡이를 그리고요. 따단 따다다다다단 딴 딴 미움 따다다다다단 따다단딴 따다다다단 따단. 욕심에도 지팡이요. 따다다다 따단 딴 따다다다단. 목자의 인도하심을 나타내는 거짓, 미움, 욕심을 돌파하여 푸른 초장에 도착했어요. 자, 69쪽 Enjoy My Story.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한 주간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변화된 나의 언어와 태도를 기록해 보세요. 그리고 인증샷을 찍어 선생님들께 보내주세요. 우리 친구들, 내게 부족함이 없으신 나의 목자 되신 하나님을 많이 생각하는 한 주간 되기를 선생님 응원할게요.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셔서 안전한 길로 인도해 주시고 양떼와 같이 우리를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양이 목자의 음성을 따라가듯이 우리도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인도를 따라 의의 길, 믿음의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의 목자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